자, 그럼 또 다음 질문 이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구팔일공 번님께서 문의를 주셨습니다. 화성시 장안면 노진리 천평이 넘는 토지네요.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데 가격이 저렴해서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자, 도로에 접한 토지고요. 가격이 저렴하다고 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오랜 기간 가져가려고 하는데 전망 괜찮을까요? 장기간으로 좀 보고 계시군요. 알겠습니다. 자, 대표님, 지금 보는 곳은 또 화성시입니다. 장안면 노진리에 천평이 넘는 토지인데요. 도로에 일단 접하고 있고요. 가격이 또 싸다고 합니다. 장기간으로 보유를 하려고 하시는데 앞으로 전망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 지금 화성시나 평택이나 상당히 뜨고 있는 게 맞습니다. 건물도 좋고 아파트도 좋고 토지인데 지금 여쭤보시는 거는 토지라고 보는데 화성시는 지금 여러 가지의 화재, 저기 호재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하나는 뭐냐면 원정 그 지구 국가산업단지죠. 이쪽이 지금 현재 개발이 된다라고 하고 여기에 지금 현재 기아가 들어가 있고 지금 현재 여기 우정산업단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화성시에 지금 비행장이 이전을 했죠. 이전을 함으로 임무를 해놔서 지금 여기 지금 그 동네를 보면 어, 여기에 보시면 매향리나 또 내지는 이화리나 석청리 전체가 지금 노진리까지 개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이 개발이 된다라고 하면 여기에 지금 산업이나 문화나 예술이나 전체적인 게 들어가고 매향리가 중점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많이 개발이 되고 있고요. 원정지구가 평택에 있습니다만 아산 국가산업단지 그 옆에는 포승국가산업단지죠. 같이 하나가 묶어져서 개발 호재가 상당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말씀하시는 이 노진리에 대한 부분은 도로가 굉장히 큰 도로가 아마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사 차선 도로인 것 같고요. 또 보면 농지인 것 같습니다. 농지는 지금 현재 개발이 된다 해도 이 주변 일대가 거의가 농지가 많습니다. 또 비행기가 이전하면서 여기가 개발이 된다라고 하면 같이 추가 자치로서 같이 또, 어, 그 용도가 바뀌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격만 적정하시다고 하면 도로에 접해 있고 또 뭐 크게 붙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매입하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또 매입하신다 하더라도 농지이기 때문에 여기는 또 농지연금제도가 되어 있습니다. 연금 영지제도가 되어 있어서 아, 아마도 음, 삼 년에서 십 년을 갖고 계신다 하더라도 육십오 세 이세가 된다라고 하면 연금으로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도 되고 또 수익성이 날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아, 뭐 매입을 하셔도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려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